너무 예쁘지 않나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꼭지가 오늘 갑자기 급하게 일이 생겨가지고 제가 아직 익숙하지도 않은데 오늘 이렇게 여러분한테 인사드리러 왔어요. 오늘은 저희 오자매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왔는데 아시죠? 차씨 집안 오자매. 부산에서 차씨 집안 오자매 하면 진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저희 오자매가 개성이 엄청 강해요. 일단 첫째는 코코초이 언니 여러분 아시고, 둘째는 또 안나 언니, 안나 언니도 대부분 아시죠? 그리고 셋째는 저, 제 얘기는 조금 이따 할게요. 넷째는 일반 사람들보다 사이즈가 큰 우리 꼭지, 그리고 다섯째 곱슬이, 호주에 사는 우리 곱슬이가 이렇게 총 5자매가 있어요. 우리는 다 별명들이 있는데 코코초이 언니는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초이 언니는 샤넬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누군가가 이름을 지어줬는데 코코초이 이름이 너무나도 초이 언니한테 딱 들어맞는 이름이고, 우리 안나 언니는 차씨 집안 딸이면서도 형부의 성을 따라서 안나김으로 가서 사실 정체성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안나김이 된 거고, 그리고 저는 사실 저희 딸이 미스코리아여서 코코초이 셋째 동생 미코 엄마로 또 이렇게 사람들이 불러줘서 미코 엄마, 미코 엄마 이렇게 얘기를 하고, 꼭지가 왜 꼭지냐면 저희가 딸만 다섯이잖아요. 셋째 딸 저 놓고 나서 이제 꼭지라는 이름을 쓰면 아들이 나온다고 해서 그래서 꼭지라고 이름을 붙인 거고, 곱슬이는 마지막에 낳은 딸인데 태어났을 때 너무 머리가 빠글빠글 해가지고 곱슬이 곱슬이 부르다 보니까 별명이 곱슬이가 됐어요. 저희가 차씨 집안의 오자매가 하나같이 개성이 강해요. 저희가 항상 딸 5명 다 듣는 말이 외동딸이냐, 혈액형이 AB형이냐, 약간 이렇게 개인적인 의견이나 주장이 저희들이 다 개성이 너무너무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셋째고 개성이 강한 언니 둘, 그리고 또 엄청 동생 둘에 이를 치여갖고 중간에 약간 스위스처럼 약간 중립적인 그런 성격을 가져가지고 웬만한 일에 흔들리지도 않아요. 지금 제가 이 유튜브 촬영 전에 저희 어머니가 여기 와가지고 지금 전화 자주 안 한다고 엄청 저한테 뭐라고 하셨는데, 여기 유튜브 팀들은 굉장히 놀랬지만 저는 굉장히 재밌고 유쾌하게 에피소드로 지금 끝냈는데, 제가 이렇게 이제 중간 셋째 딸이다 보니까 위에서 치고 밑에서 치고 이러다 보니까 좀 초연이랑 댓글에 보면 비슷하다라고 유사하다고 하는데 또 가진 성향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저는 약간 이렇게 뭐 들뜨지도 않고 그렇게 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휘둘리지도 않는, 그래도 좀 차분한 좀 건조한 그런 성격은 있어요. 댓글에서 이미 아시더라고요. 이제 꼭지가 얘기한 조카, 그 조카가 저희 딸 미나수예요. 저는 SNS를 전혀 하지 않는 초보고 이렇게 온라인상으로는 노출된 적이 없는데, 저희 딸이 이제 미스 코리아가 되고 미스 어스라는 이렇게 국제대회 미인대회에서 이제 이렇게 입상하면서 본의 아니게 미코 엄마, 미코 엄마로 제가 이렇게 노출되면서, 아, 제가 이렇게 SNS나 이런 거 잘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한두 번 지금 이제 나와봤잖아요. 이제 초연이가 없는 빈자리에 코초이라는 향기가 저로 통해서 조금 조금이나마 날 수 있다면 저는 사실 그거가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코코초이 언니가 이 연습생으로 하던 그거를 제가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카메라에 어디에 눈을 맞춰야 될지 제가 지금 되게 떨리고 당황스럽긴 한데, 그래도 우리 초이 언니가 이 유튜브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도 받았고 그거 불이 꺼지지 않게 제가 조금이나마 오래 지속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싶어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